그해 봄 우연히 남편 차 트렁크를 열었다가 낯선 향수 냄새를 맡았습니다. 달콤하고 화려한 향이 코를 찔렀어요. 제가 절대 쓰지 않는 향수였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설마. 조수석을 들여다봤어요. 커피컵 두 개가 컵홀더에 꽂혀 있었습니다. 하나는 남편이 즐겨 마시는 아메리카노, 다른 하나는 카페라테였는데 빨간 립스틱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어요. 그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손이 떨렸고 숨이 가빠졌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서 차에 기댔습니다. 설마, 설마 그럴 리 없어. 우리 남편이 그럴 리 없어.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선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침착하게 물었죠. 남편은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어요. 오늘 누구랑 만났어요?
응? 왜?
그냥 궁금해서요.
회사 동료야. 별거 아니야.
그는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은 제 눈을 피했어요. 그의 표정엔 이미 거짓이 써 있었습니다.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렸고 목소리도 평소보다 한 톤 높았어요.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여자 동료예요?
그래.
차에 커피컵 있던데.
아, 그거. 같이 미팅 갔다 왔어. 업무 때문에.
거짓말이었어요. 결혼 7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가 거짓말할 때의 눈빛을.